이번에는 한산이씨 3세 호장공 이윤경 선조님의 2대손 봉헌대부 비서랑 진사 이효진 선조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편에서도 듣는 분들의 편의를 고려하여 존칭 휘를 생략함을 양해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직계표상 한산이씨 호장공계 3세 선조이신 이효진 어른의 위치를 살펴보겠습니다. 이효진 선조는 부친인 정조호장공 이인간 선조의 호장직을 승계하였습니다. 한산은 고려시대의 행정조직상으로 지방관을 파견하지 못하는 곳으로 그곳의 유력 가문의 장으로 지방관인 호장을 대신하도록 하는 제도를 적용받는 곳이었습니다. 1세 이윤경 선조와 2세 이인간 선조에 이어 3세 이효진 선조도 그 호장직을 세습받아 호장을 지내셨습니다. 이효진 선조님은 고려 제술업 각 국자감시 진사과에 합격하셔서 비서랑의 벼슬을 제수받으셨습니다. 이효진 선조께서는 성함을 알 수 없는 장남과 차남 이창세를 남기셨습니다. 조선시대 진사는 1단계 과거시험인 소과 진사시 합격자를 뜻하는 의미로 격하됐지만 고려시대에서 진사는 고려 국자감시에 합격한 과거급제자를 뜻합니다. 고려시대의 가장 중요한 과거시험은 제술업과 명경업을 양대업이라고 하였습니다. 그 중에 제술업은 진사과라고 불렀습니다. 그러므로 고려시대의 문과에 해당하는 진사과는 조선시대의 소과에 해당하는 진사시와는 서로 다른 것입니다. 비서랑은 고려시대 비서성에 소속된 종육품의 관직입니다. 비서성은 고려시대의 경적이나 충문과 같은 일을 도맡아보는 관청으로 왕의 명령을 행하던 오늘날의 대통령 비서실 같은 기관입니다. 족보에 표기된 봉헌대부는 고려시대에는 보이지 않는 품계입니다. 아마도 조선시대의 정이품으로 의빈에게 준 품계를 조선조에 들어서 추증받으셨을 것으로 추정해 볼 수 있습니다.
3세 비서랑 고려진사 이효진 선조의 묘지 역시 2세 이인간 선조처럼 찾을 수가 없습니다. 1세 호장공 이윤경 선조의 묘지 옆에 묘석이 2세 이인간, 4세 이창세 선조의 묘석 사이에 함께 모셔져 있습니다. 고려진사 이효진 선조님의 묘석 위치를 여러 각도에서 찍은 겁니다. 보시는 바처럼 이 2세, 4세 사이에 3세를 묘석으로 모셨는데 후일 한산이씨 대종회에서 설치한 것으로 보입니다. 3세 비서랑 고려진사 이효진 선조의 묘지 앞면에는 고려 봉헌대부 비서랑공 효진지단이라고 쓰여 있고 뒷면에는 한산이씨 대종회에서 이 지단을 세웠다는 지단 연혁이 새겨져 있습니다. 만가보는 19세기에 해남윤씨 종가에서 집대성한 족보자료로 270여 가문 족보를 모아 이를 335개의 계파별로 분류하고 도식화한 일종의 종합보로 10여만 명의 인물 정보를 담고 있는 방대한 자료입니다. 그리고 또 필사로 된 유일본이며 모두 14권으로 되어 있습니다. 만가보와 한산이씨 족보를 비교하여 살펴본 바에 의하면 한산이씨 2세 이인간 선조가 빠져 있습니다. 하지만 3세 이효진 선조를 설명하면서 호장 이인간이 부친이라고 쓰고는 효진 인간이 형제라고 글을 마칩니다. 아마도 충진이라고 쓸 것을 인간으로 착각한 듯 합니다. 아무튼 제 집계상으로는 이 점을 비롯해서 몇 군데 잘못되고 오탈자가 발견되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볼 때 비교적 소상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부친이신 이인간 선조는 충남 장남인 충진과 차남인 효진을 두셨습니다. 그런데 족보는 차남 이효진 선조님으로 이어지셨습니다. 아마도 장남 <clears throat> 이충진 선조가 후손이 없었거나 아니면 특별히 내세울 것이 없어 족보 기록에 등장하지 못한 것은 아닐까 조심스럽게 생각해 봅니다. 10중 8구 목은 이색 선생이 중시조로 되면서 그분을 중심으로 거슬러 올라가다 보니 그런 일이 발생했을 수도 있을 겁니다. 호장공 이윤경 선조의 묘소에는 과거에 설치되어 있던 묘석들도 함께 모셔져 있습니다. 왼쪽 것이 더 오래된 것 같고 기단 쪽이 파손되어 보수한 흔적이 역력합니다. 그 이후에 재설치된 것으로 보이는 오른쪽 묘석도 오래되고 군데군데 작은 흠집들이 보입니다. 묘석에는 고려 호장 이공지묘라고 평범한 내용이 새겨져 있습니다. 현재 있는 것은 한산 이씨 대종회에서 설치한 묘석으로 그것과 비해보면 과거의 묘석은 초라하기 이를 데 없어 보입니다. 사진 왼쪽부터 한산이씨 대종회에서 설치한 시조 호장공 이윤경 선조의 묘석과 2세 이인간, 3세 이효진, 4세 이창세 선조님들의 묘석을 보고 있노라면 한산이씨 가문이 번성해온 과정을 묘석의 변천 과정을 통해서도 엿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시조 호장공 이윤경 선조의 묘소 앞길 건너편에는 백제시대 것으로 추정되는 고분 세기가 옹기종기 모여 있습니다. 한산이씨 대종회가 호장공 선조의 묘소를 대대적으로 정비한 이후에는 웅장해 보였던 고분기들이 오히려 초라해 보이는 게 역시 묘소 관리하는 후손의 책임이 막중함을 느끼게 합니다. 다음 편에서는 4세 봉익대부 판도판서 이창세 선조님 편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다음 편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